올려주세요.
올라가요 이게? 뭐야?
아니 올라간다고요?
이게 올라가요.
아, 여기서 빠지는 게 아니고?
아, 어디까지 올려?
아, 너무 높아.
그만.
진짜 그만.
그만. 안 돼!
제일 먼저 도착한 유재석 씨가 추천 번호를 뽑겠습니다.
난 이런 건지 몰랐어요. 내가 도착하면 이런 거야 되는 건지.
고동환 심판이 번호를 하나 뽑겠습니다.
야, 보지 말고 뽑아.
1번. 1번.
1번.
유재석 씨가 1번이라고 생각되는 사람의 이름을 외쳐주시고 만일에 정답이 맞으면 그 사람이 입수하게 되고요. 틀리면 유재석 씨가 입수하게 됩니다.
틀리면 유재석 입수야?
못했어.
와, 아니네. 야, 이거 앞에 하는 게
이게 뭐가 앞에 하는 게 좋아요, 이게.
5번. 아, 동물의 왕. 그리고 월화 드라마. 광수죠. 네. 4번은 이제 현주 형. 5번이 저기 광수면은 4번은 자연스럽게 현주 형. 네. 그리고 2번, 10번이 딱지왕인데 종국이 아니면 저거든요. 아, 근데 지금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찍어야 돼요. 찍어야 돼요.
5, 4, 3, 2, 1 하면 그때 외쳐주세요. 5, 4, 3, 2, 1.
우리 앞에 왔었어야 돼.
1.
1번 몰라 개리. 1번 몰라 개리.
몰라 얘기했는데
개리.
몰라 얘기했는데 몰라? 몰라 얘기했는데 몰라 얘기했는데 몰라?
누구 자르는 거야? 누구 자르는 거야?
몰라 얘기했는데
누구 자르는 거야?
와!
개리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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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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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리야, 미안하다. 개리야, 괜찮아! 네가 풀어!
야! 미치겠다.
와, 너. 아, 짜증나! 왜 내가 제일 먼저야? 이럴 줄 알았어!
자, 유재석 씨가 지목한 1번 개리 씨 정답이었습니다.
예전에 상을 댄스로 받은 경험이 있고 1번과 3번이 월요일에 관련이 됐다고 했거든요.
1번 강개리.
나는
1번 1번.
우와! 우와! 와, 정말 무서워.
우리 오빠 의자 너무 무섭다.
와, 진짜 이게.
아, 저렇게 되는구나.
이루어져 있어, 추. 와. 생각이 안 나. 아, 진짜 번호 외웠던 게 하나도 기억이 안 나.
자, 두 번째 도착하신 이광수 씨. 이광수 씨가 맞출 번호를 추첨하겠습니다.
아, 제발.
앞에 내가 모르는 번호가 나와야 돼.
그치?
어.
너 몇 개 정도 하냐?
아, 미칠 것 같아, 진짜.
10번! 10번!
10번.
10번!
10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지목해 주시면 됩니다.
나는 주인공이야 돼!
5초 드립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가 차에서 추리한 걸로 봤을 때 10번이
10번은 안경을 쓴다.
이건 재석 오빠 아니야?
10번의 직업을 내가 알아.
제가 일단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는 그 정도.